안녕하세요, 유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색깔 있는 후르츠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준비물 소개는 딱히 안 할 거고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판이 필요한데요. 어, 저는 판을 이렇게 두 개 해줬어요. 왜냐면 레진을 쓸 건데요. 레진이 이렇게 한 장만 하면요, 여기, 여기가 젖어가지고 흡수돼서 여기 이렇게 딱 만지면요, 손에 다 묻어가지고 지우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줬고요. 이거는 포스트잇입니다. 곰돌이푸 포스트잇 이고요. 일단은 여기에다가 레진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레진을 짜주었습니다. 이제 섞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파스텔로 색깔을 내줄 거예요. 왜냐하면 어, 염, 아니, 물감보다는 파스텔이 색깔이 좀 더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색깔 있는 그거를 할 거거든요. 후르츠 칵테일을 만들 거기 때문에 주황 색깔로 할 거예요. 요색 살짝 넣고 요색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섞어줄 거예요. 아, 보세요. 여기 이렇게 여기 젖었을걸요? 보시, 보이시죠? 근데 흡수돼가지고 조금 더 작아졌어요, 양이. 그러니까 빨리 해줘야 돼요. 빨리 못하겠는 사람은 어, 그 필름 같은 데 있죠? 매끈매끈한데. 그런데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빨리 못해요. 근데 필름이 예전까지는 제가 분명히 필름 썼거든요. 근데 지금 필름이 다 떨어졌어요. 너무 많이 써서. <laughs> 날마다 필름 쓰다 보니까 필름을 너무 많이 썼나봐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후르츠 칵테일이니까 어, 토핑들을 넣어줄 건데 저는 고클 토핑을 사용할 거예요. 고코 토핑이 지금 집에 믹스 슬라이스 고클 토핑들이 조금 남아갖고 이걸 그냥 다 써버리려고 이거를 만드는 거고요. 이렇게 이 정도로 있고요. 쏟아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얘는 코스염인데, 아이고야, 코스염인데 그냥 넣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laughs> 꼭 과일만 넣어야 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laughs> 그냥 아무거나 넣어서 shake it 해줍니다. 얘는 불쌍한 얼굴이 들어있어요. 재미있는 후르츠 칵테일. <laughs> 후르츠가 과일이잖아요. 재미있는 칵테일. 재미 칵테일입니다. 칵테일. 이 뭐지? 칵테일 영어인가? 영어죠. 칵테일이. 네, 칵테일 영어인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아, 영어 맞죠? <laughs> 몰라요, 저도. 아, 잠시만. 네, 제가 도티님 팬이에요, 도티님. 그래가지고, 아, 도티님 목소리 완전 좋지 않나요? <clears throat> 네, 도티님 방송 보시, 보시는 분들, 여자분들 있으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날마다 챙겨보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 너무 자상하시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되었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줍니다. 동그랗게 하면 예쁘긴 한데요. 어, 지금 제 토핑들이 다 뾰족뾰족한 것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못하겠는데 물이고요, 그건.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되었고요. 네, 이렇게 완성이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